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미국이 돈 풀기 정책을 지속하는 와중에 관련 당국자가 금리 인상을 입에 올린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옐런 장관은 4일 미 시사 전문지와의 사전 녹화 인터뷰에서 경제가 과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금리를 다소 인상해야 할지 모른다며 추가적인 지출이 미국 경제 규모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을지 모르지만 이는 매우 완만한 금리 인상을 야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주와 같은 성장주들은 미래의 기대 수익을 선반영해 금리가 오를 경우 타격이 클 수 있는데 미 연방준비제도 페드는 경기 완화 조치가 더 필요하며 아직 긴축을 언급할 시기가 아니라고 못 박고 있지만 전 연준 의장이자 현재 연준과 함께 코로나19 지원책을 마련해왔던 옐런 장관의 발언은 시장의 불안을 부추기기에 충분했습니다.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경제 과열을 막기 위해 금리가 다소 인상돼야 할지도 모른다고 말한 인터뷰가 전해지면서 미국 증시에서 기술주 중심 나스닥 지수가 1.9% 급락했습니다. 그의 발언에 금융시장은 화들짝 놀랐는데요. 이날 뉴욕 증시에서 S&P 500 지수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각각 0.67%, 1.88% 떨어졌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에 민감한 기술주 등 성장주 급락이 가팔랐습니다. 애플은 3.5% 하락했고 아마존은 2% 넘게 내렸습니다. 테슬라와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도 1% 이상 떨어졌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논의, 최고위 정책 책임자의 입을 통해 수면 위로 본격적으로 떠오른 것인데 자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총대를 메고 나섰고 로버트 카플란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에 가세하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신흥국들에게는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인데 한국의 부채 폭탄이 터질 시간도 가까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